자, 할아버지 갭투자로 강남 집 사셨네요. 대출 쪼이면 이런 일들이 <laughs> 발생할 수 있다. 우리가 앞에 영상에서 대출 규제가 시작되면은 반드시 어떤 모든 규제는 부작용을 낳는데, 그 중에 하나가 좀 이상한 쪽으로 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서 제가 관련 기사를 좀 하나 가져왔습니다. 네이트 뉴스네요. 파이낸셜 뉴스군요. 네, 파이낸셜 뉴스가 원문이고요. 24년 8월 31일자 딱 지금 그 대출 규제 나왔던 그 시기에 나온 겁니다. 어떤 내용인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라도 6억 이상 주택 구입 시 자금조달 계획서를 제출해야 된다. 자, 이 말이 왜 나왔을까요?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서초, 강남, 송파, 용산 이렇게 4개 지역만 규제 지역이죠. 조정대상 지역. 자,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 외에 나머지 비규제 지역이라 하더라도 6억 이상 주택 구입하면은 자금조달 계획서를 써야 되고요. 규제 지역 같은 경우에는 금액 상관없이 무조건 자금조달 계획서를 써야 돼요. 그러니까 저게 일종의 약간 집 살 때 허가까지는 아닌데 저걸 가지고 좀 부담을 주려고 하는 거죠. 서울의 경우 대부분 아파트가 6억이 넘죠. 자금조달 계획서를 분석하면 갭투자 현황을 알 수 있다. 왜 그러냐면 자금조달 계획서를 보면은 자기 자본하고 타인 자본이 있는데 자기 자본에는 뭐, 타인 자본에는 뭐, 그리고 타인 자본 중에서 보증금 얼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 취득자금 조달 및 입주계획서, 이게 자금조달 계획서인데, 자, 제출인, 매수자, 뭐 이름 쓰고요. 주민번호 쓰겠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법인이라고 되어 있죠. 법인이 만약에 끼어 있다, 매수 매도자의 어느 한쪽이라도, 그러면은 무조건 이건 다 봅니다. 금액 상관없어요. 규제지역, 비규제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법인 들어가면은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자, 자금 조달 계획, 자기자금이 있습니다. 금융기관 예금액, 주식 채권 매각대금, 증여상속, 현금 등 그 밖의 자금, 부동산 처분대금. 자, 그러니까 내가 계좌에 얼마가 있습니다. 증여나 상속을 얼마 받았습니다. 부동산을 팔 겁니다. 주식을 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흔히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 5번 있죠. 현금 등 그 밖의 자금. 이건 쓰는 거 아니에요. 이거 5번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현금 등 그 밖의 자금으로 1억을 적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 집에는 현금 다발이 1억 원이 있습니다. <laughs> 이거랑 똑같은 거거든. 그게 아니고 여기 금융기관 예금액 있죠. 현금성. 여기다 넣으시고 그렇게 하셔야죠. 5번은 그냥 안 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차입금. 자기 자금 말고 나머지는 차입금이지 않습니까? 그럼 차입금 중에서 대출액. 이게 이제 대부분이겠죠. 근데 이게 대출이 막히고 금액이 좀 줄어드니까 그 밖에 차입금으로 가겠죠. 그 밖에 차입금 뭐겠어요? 개인 간에 돈 빌리는 거죠. 부부 간에, 직계존비속, 아니면 그 밖의 관계. 대부분 부부 아니면 직계존비속인데 부부보다는 직계존비속이 좀 많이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내가 자기 자금 뭐 얼마 있고 금융기관 대출이 뭐 적거나 없는데 임대보증금이 대부분을 차지한다. 그럼 이걸 보고 이제 아, 이 사람 갭 투자하는구나 라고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만 본다 하더라도 자금 조달 계획서를 분석하면 갭 투자 현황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제가 간략하게 쓰는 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습니다. 자, 국토교통부가 올 1월에서 7월 자금 조달 계획서를 살펴보니까 이 기간 갭 투자 비중은 39.4%를 기록하고 있었다. 과거 집값 폭등기 때는 50%가 넘었는데 그나마 좀 감소한 수치다. 세부적으로 보면은 60대 이상에서도 갭투자가 적지 않은 것으로 조사됐다. 와. 자, 70대 주택 갭투자 부담부 증여 목적일까? 전세금을 승계한 갭투자 거래가 올 1월에서 7월 서울 주택 거래 가운데 총 7,352건인데 연령대로 보면은 30대가 31.8%로 1위고 그 뒤가 40대, 그러니까 메인이 30, 40대라는 거죠. 3040. 자, 그래서 둘을 합치면은 59.6%다. 10건 중에서 6건이 3040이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핵심 매수 세력인 거죠. 자, 눈길을 끄는 거는 60대 이상에서도 갭 투자 거래가 제법 이루어졌다는 거다. 올 1월에서 7월 거래 건수는 809건, 60대가 11%고요. 70대 이상도 5%다. 그럼 여러분들이 좀 봤을 때 약간 의아하죠. 60대, 70대면은 나이대가 그렇게 적은 나이대가 아닌데 왜 갭 투자를 했을까? 자, 그러면 여기 대해서는 갭 투자라기보다는 그 보증금을 이렇게 넘기면서 누구한테 명의를 넘겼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안에 누가 있는 거예요? 그 상대방이 자녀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그럼 그 경우에는 부담부증여로 넘긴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에 대해서 부담부증여를 목적으로 한 갭투자도 적지 않을 것이라는 게 시장의 분석이고, 채무를 포함해 자녀 등에게 증여하는 것을 부담부증여라고 하는 거죠. 자, 업계 한 관계자는 사전증여의 경우에 미래의 상속세를 줄이는 방안 가운데 하나다. 뭐 물론이죠. 뭐 우리가 이제 상속세로 내는 것보다는 미리미리 사전증여 10년, 20년 이렇게 오래전에 해가지고 세금을 좀 줄이는데, 그때 할 수 있는 게 이제 미리 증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증여가 이제 일반 증여하는 것도 있지만 채무를 끼고 하는 부담부 증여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상속인 같은 경우에는 10년, 비상속인, 상속인 아닌 경우에는 5년 지나면은 합산되지가 않죠. 자, 그렇다면 이들 갭투자의 경우에 자기 자본을 얼마나 조달했을까? 임대보증금 승계 비율을 보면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는데, 우선 20대는 임대보증금 승계 비율이 평균 82.55%에 이른다. 자금 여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보증금 대부분을 다 떠안는 거죠. 반면 다른 연령대면은 40%로 뚝 떨어진다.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갭 투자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갭 투자의 성공 요인은 뭐냐면 갭이 작은 게 아니에요. 갭이 작은 게 아니고 그 물건이 나중에 매가가 오르냐 안 오르냐, 이게 핵심이에요. 이걸 절대 간과하고 갭 작은 거에만 한다든지 뭐 이렇게 잘못된 판단하시면은 여러분도 힘들고 잘못하면 그 임차인한테 피해 줄 수 있습니다. 하지 마십시오. 자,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예요. 우리 앞에 영상에서 대출 규제가 시작되면 엉뚱한 곳으로 불똥이 튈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대출을 더 쪼이면은 갭 투자가 차단될 거냐, 오히려 유혹이 더 커질 수 있다는 거죠. 자, 올 1월에서 7월 갭 투자 비중은 집값 급등기 때보다는 줄었지만 일부 지역은 여전히 인기가 많다. 용산구는 갭 투자 비중이 66.5, 그러니까 세 채 중에 두 채. 서초구 51.6, 반포겠죠. 근데 반포 지금 갭 너무 벌어졌는데 지금. 강남 50.5, 동작 50%, 갭투자 비중이 절반을 넘어섰다. 그리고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 같은 경우는 갭투자가 불가능하죠. 반면 갭투자 비중이 가장 낮은 지역은 구로구로 28.4로 조사되는데 그 뒤로 중랑구, 노원구 등의 순으로 나타났다. 자, 이게 이제 저도 참 이렇게 지역을 말씀드리는 건 죄송한데, 여기 지금 문진석 의원실 자료를 보니까 올 1월에서 7월 서울주택 갭투자 비중이 용산구가 66.5로 압도적이고 뒤로 쭉 가면 28.4까지 이렇게 낮아지는 건데, 이게 뭘 말을 하냐면요. 여기 뒤쪽에 있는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세를 끼고 사둘 만한 메리트가 상대적으로 앞쪽에 비해서 좀 덜 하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무조건 가격이 올라줘야 된다고. 그게 exit, 출구 전략이 됩니다. 좀 죄송해요. 저도 근데 예전에 중랑구에 살았으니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좀 상대적으로 인기가 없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있는 녀석들을 보면 용산, 서초, 강남, 동작, 강동, 관악, 재밌네. 마포, 종로, 광진. 대충 느낌 오죠? 이런 가운데 정부가 대출 규제를 더욱 옥죄면서 갭투자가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왜? 자금이 부족하니까. 부족 자금을 전세금으로 충당하는 게 쉽기 때문이다. 이런 거예요. 내가 이제 대출을 받아서 실거주로 집에 눌러 앉으려고 했는데 뭐 이런저런 사정이 있어가지고 대출이 안 나오니까 자금이 부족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야, 그래도 집값이 오르니까, 오르고 있고 오를 것 같으니까 그냥 세 끼고 사두자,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심리가 이게 이런 전환이 바뀌는 거예요, 이제. KB부동산에 따르면 8월 서울 아파트 평균 전세가가 6억 1,585만 원, 지난 5월 6억을 넘긴 후 오름세가 지속되고 있다. 과거 문재인 정부 때도 전세 상승기에 시행된 대출 규제가 갭투자를 부추기는 역효과를 나타냈다. 지금 저희 채팅창에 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봤으면서 똑같은 거를 자행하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뭐 나름의 사정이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그 당시에는 지금보다 더 심했죠. 15억 초과 고가주택에 있어서는 대출을 아예 금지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정확히 기억하는 게, 제가 2018년에 뭐 저의 좀 부족한 책이지만 부동산 개서 어떻게 봐야 될까요? 뭐 그 책을 내는데 사지 마세요. 너무 오래됐으니까. 어쨌든 그 책을 할 때도 금액으로 그리고 지역으로 대출 묶는 거는 아닌 것 같다. 주택수로 규제하자 할 거면은 이렇게 좀 나름 주장을 했었는데, 아직까지 현재 정부는 이제 주택수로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 문재인 정부 때는요, 강남이니까 막아버리고요. <laughs> 매수자가 소득이 충분해도 강남인데 막 막아버려요. 그리고 뭐 15억 고가주택 넘으니까 고가주택이니까 막아버리고 그랬어요. 그래서 진짜 돈 있는 사람들만 사고 그랬었죠. 지금보다 훨씬 더 심했습니다. 뭐 그렇다고 지금 정부를 제가 뭐 대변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오해하지 마세요.
자, 한 전문가는 대출 규제가 강해질수록 많은 부작용과 역효과를 만들어냈다. 특히 대출 의존도가 높은 서민과 중산층은 갭 투자에 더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다. 이 말을 첫 번째 멘트 있죠? 이걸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대출 규제가 아니라 세금 규제가 강해질수록 많은 부작용과 역효과를 만들어냈다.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가 규제가 이제 슬슬 이렇게 좀 늘어나고 있는 분위기잖아요. 그 중에서도 지금 대출 규제가 좀 늘어나지 않았습니까? 대출 규제가 늘어나면 부족한 자금에 때문에 갭 투자가 좀 늘어날 수 있다가 지금 이 기사의 내용이었잖아요. 근데 저는 갭 투자가 늘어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자금 조달, 특히 불법, 편법 증여가 기승을 부릴 수도 있다. 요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뭐가 나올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까지 했는데도 시장이 계속 수요가 있고 심리가 강하다. 그러면 그 다음에 뭐가 나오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세금 규제가 나올 거예요. 안타깝지만. 왜 그러냐면 여러분 부동산은요, 대출하고 세금 이 두 가지를 알잖아요. 거의 80%가 끝나버려요. 왜? 내가 어디 살지는 대부분 다 알거든요. 자, 그러면 대출이 무슨 역할을 해요? 총알이잖아요. 그러니까 1단계야, 1단계. 매수 단계에서 대출이 가장 먼저 필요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엑싯 빠져나올 때 뭐가 있어요? 세금이죠. 그래서 순서상으로는 여러분들이 대출을 좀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세금을 알아보는데, 이제 조금 공부를 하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뜻하지 않게 폭탄을 맞으신 분들은 매수하기 전부터 대출, 세금 양쪽 다 알아봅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미리 알아두잖아요. 그러면 거의 80%가 끝나요. 준비 단계가. 그런데 지금 요 단계를 지금 막으려고 하고 있는 거죠. 정부 입장에서 이렇게 대출계 막으려고 하는 거예요. 맞죠? 그런데도 만약에 시장이 계속 상승으로 가는 분위기가 나온다. 그럼 그 다음 어디 가겠어요? 그 다음 세금 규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시장이 좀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굉장히 지금 요 상황이 약간 중간에 서 있는 그런 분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좀 진행될지 예의주시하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 시장 변동사항을 저와 함께 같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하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